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생명의 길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구원의 길을 여셨고 하나님께로 나가는 길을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그 길이 너무나 쓸쓸하고 외롭고 또 너무 험해서 포기하고 싶고 되돌아가고 싶고 주저앉고 싶을 때도 옆에 주님이 동행하시면서 다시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다시 이렇게 세워주시는 거예요. 바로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해 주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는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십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더 강하다. 스코틀랜드의 존 낙스 종교개혁자의 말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스코틀랜드 여왕인 메리는 피의 여왕이라고 할 정도로 아주 혹독한 정치를 했던 사람인데, 근데 존 낙스는 그들 앞에서 진리를 외쳤고 그들의 잘못된 점을 강하게 비판했어요. 화가 나가지고 이 메리가 존 낙스를 감옥에 가뒀거든요. 근데 며칠이 지났는데 정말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존 낙스를 풀어줬어요. 근데 풀어주면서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존 낙스를 향해서 영국의 백만 군사보다 존 낙스의 기도가 더 무섭다 그랬대요. 바로 이것이 기도하는 사람의 능력이요 기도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기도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이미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는 의인이 됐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의인으로서 기도하십시오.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할 때 올 한 해 풍성한 기도의 응답과 간증과 열매가 맺혀지는 이번 한 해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기도의 능력으로 승리하고 기도의 능력으로 일하는, 기도의 능력으로 역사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